자, 오늘은 도형 tool을 활용해서 일단은 shape에 대한 기본을 좀 잡아보죠. 일단은 여기 새 composition 열어볼게요. 640, 360, 10초로 보죠, 그냥. 자, 상단에 여기 rectangle tool 선택해 보시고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려주시면은 이게 shape layer로 들어가게 되죠. 다시 control Z. Shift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은 정사각형으로 그려지겠고요. 이때 일단 기본 빨강 하양으로 나오는데 색은 위에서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 위에서 fill 누르시면은 색깔을 바꾸실 수 있고, 그 다음에 stroke는 오른쪽에 있는데 우측에 있는 거 일단은 선두께, 이 숫자는 선두께가 되겠고요. 뭐 픽셀 값인데 뭐 10으로 하면은 두께가 10이 되고, 칼라는 여기 클릭해서 색깔을 바꿀 수가 있죠. 일단 면색하고 선색은 위에서 기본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고요. 형태라든가 자세한 옵션은 아래쪽에서 다루게 돼요. 밑에 content, rectangle 1이라는 거 열어보시면은 rectangle path 1 있죠? Rectangle path 1 펼쳐보시고요. 거기에 사이즈가 있죠? 이게 이제 그 도형의 크기인데 여기서 XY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 여기다 지금 묶여 있는데 이 쇠사슬 풀어주시면은 가로 세로 크기 지정할 수 있어요. 일단 뭐 사이즈 가로 세로 180으로 넣어주면은 지금은 이제 똑같이 맞겠고요. 그 다음에 roundness, 이게 다 이제 keymotion 할 수 있죠. Roundness 올려주면 모서리가 이렇게 둥그러지는 변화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지금은 이제 그 지름이 180이니까 roundness가 90이 되면은 정원이 되는 거죠. 이런 거 다 이제 쫙 이거 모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keymotion 이런 식으로 쫙 펼쳐지는 것도 할 수 있고, 둥그러지는 것도 할 수 있고. 이제 테두리를 좀 가늘게 할게요. 한 5 정도로. 밑에 stroke를 볼라 그래요. Stroke 1 펼쳐 보시고요. 거기에 이제 여기서 컬러를 또 바꾸실 수도 있고, 투명도라든가 두께 잡으실 수 있고요. 중요한 건 여기 대쉬가 있어요. 대쉬에 더하기 누르시면은, 여기 플러스 누르면 점선으로 바뀌어요. Add a dash. 그러면 대쉬가 10이라고 되는데 요 점선이 10픽셀 거리로 찍어지고요. 더하기 한 번 더 누르면은 갭이 나와요. 그럼 대쉬를 제가 20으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돼요. 대쉬가 20픽셀, 그 다음에 갭, 간격이 10픽셀 이렇게 돼서 간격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더하기 한 번 더 누르죠? 그러면은 대시 2가 들어가요. 대시 2는 10. 한 번 더 더하기 누르면은 갭 2번, 갭 2번은 5로 넣어볼게요. 자, 갭은 다 5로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25, 15 이렇게 되면은 선이 이제 이런 식으로 긴 선, 짧은 선, 긴 선, 짧은 선 이렇게 교대로 찍히게 되는 거죠. 계속 계속 더하기 할 수 있어요. 한 10번까지인가 아마 할 수 있는 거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1점 쇄선, 2점 쇄선 이런 거 만들 수 있고요. 반대로 이제 마이너스는 빼기로 하나씩 뺄 수 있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offset 있죠? 아래쪽에. Offset으로 회전을 만들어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회전. 뭐 도형을 사각형뿐만 아니라 이렇게 둥근 사각형으로 해가지고 모서리를, 테두리를 둥글둥글하게 돌릴 수도 있는 거고요. 이런 뭐 다양하게 이게 선을 두껍게 하면 이런 느낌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트를 만들 수도 있어요. 항상 이 옵션은 또 과도하게 써볼 필요가 있죠. 그러면 또 새로운 느낌의 그래픽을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가 있고요. 지우는 건 역순으로 빼기 눌러주시면은 리무브 해서 밑에 들어간 속성부터 삭제가 순서대로 되겠어요. 다 지우면은 이제 실선으로 바뀌게 되죠. 점선 만드는 방법 배우셨어요? 대쉬. 자, 뭐 roundness로 사각형, 둥글게, 뭐 각지게 하실 수 있고, 뭐 그 정도 보실 수 있고요. 맨 밑에 Transform Rectangle 1이라고 있죠? 아래쪽에 Transform Rectangle 1 이거 펼쳐보시고요. 이게 이제 이 사각형에 대한 기본 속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그 좌표 포지션이 있는데 포지션은 0,0으로 넣어보세요.
0,0으로 하시면은 이게 화면 중앙에 정확히 맞게 돼요. 그러니까 기준이 지금 이 화면의 가운데 기준으로 세팅이 되게 돼 있어요. 이 포지션 자체가. 그럼 생각을 해보시면은 잘 보세요. 여러분이 모션 그래픽 같은 거 할 때 동그라미나 네모나 뭐 도형 같은 거 이렇게 중앙에서부터, 자, 제가 지금 어디가 스케일이 있죠. 밑에 스케일이 있는데 말 이런 식으로 가운데서부터 확 커지거나 줄어들거나, 이런 모션을 많이 하겠죠. 우리 뭐 구석탱이에서 커지고 확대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중앙 기준으로 해서 뭐 이렇게 확대하거나 뭐 돌리거나 이런 이제 모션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밑에 속성 자체가 중앙 기준으로 작업을 하기 쉽게 세팅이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스케일 확대 축소를 하실 수 있고, 로테이션 뭐 45도로 맞추면은 이렇게 대각선이 돼서 이 상태로 커지거나 줄어드는 걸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skew는 이제 기울어지는 거죠. 평행사변형으로 기울어지는 거 하실 때 skew로 하시면 돼요. 자, 쉐입 레이어는 에펙에서 이제 벡터를 활용한 그런 이제 모션을 만드는 거죠. 이 자체는 이제 비트맵이 아니라 뭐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그런 방식으로 그려져서 도형 모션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속성들 이용해 가지고 도형이 이동하거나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하는 그런 모션을 하실 수 있고, 여러 개를 겹쳐서 하시면은 또 멋있는 모션들을 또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일단 사각형 기본 속성을 봤고요. 여기서 끝나면 이제 재미가 없죠. 에펙은 항상 추가가 있어요. 자, Rectangle 1 선택을 해보시고요. Rectangle 1 옆에 Add가 있어요. Add 누르시면은 그 옆에 짠, 거기 뭘까, 트위스트 볼게요. 트위스트 선택하면은 트위스트 1번이 들어가요. 이렇게 거기에 앵글이 있죠. 이걸 돌려주면 이렇게 약간 소용돌이 형태로 꼬면서 변화가 돼요. 이렇게 시계 방향, 반대 방향 이렇게 이런 변화를 줄 수 있고요. 또 이런 거 센터가 변하면 이런 느낌이 돼요. 또 이렇게 되면 또 이런 것도 만들어요. 이런 거 만들라 그러면 어떻게 만들겠어요?
트위스트를 이용하면은 이런 것도 제작이 돼요. 이렇게 이런 아트 같은 거, 아트 같은 느낌을 만들 수 있어요. 트위스트. 자, 일단 delete 하고요. 다시 Rectangle 1 선택하시고 Add, 거기 지그재그가 있어요. 지그재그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가장자리가 지그재그 형태로 돼요. 사이즈를 통해서 이렇게 뾰족하게 더 올릴 수도 있고, ridge per segment라고 그러죠. 네, ridge per segment. 면, 한쪽 면당 꼬불꼬불한 게 몇 개냐. Ridge per segment를 3으로 하면은 굴곡이 3번 들어가게 되고요. 7 하면은 7개. 그 다음에 포인트는 코너랑 smooth. 요거 smooth로 바꾸시면은 둥글둥글한 가장자리로 바뀌죠. 그래서 이 사이즈 이런 식으로 변화를 또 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쫙 당기면 이런 또 패턴의 변화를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도 다 expression에 연동돼요. 사운드에 맞춰서. 그래서 음악에 맞춰서 어떤 속성의 변화 다 만드실 수 있고요. 자, 지그재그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네, 다시 삭제해 줬고요. Rectangle 1 선택하시고 Wiggle Path 선택해 볼게요. Wiggle Path는 이 재생을 하면은 자동으로 변화가 돼요. 그 사이즈를 좀 늘려보면은 이렇게 막 구겨지죠, 도형이 자동으로. 그래서 wiggle이라는 것 자체가 막 랜덤하게 바꿔주는 거니까 사이즈 한 100 가까이 올려보시면 이렇게 지금 변화가 될 거고요. 코너가 있고 smooth, 그 다음에 디테일을 좀 낮추면은 3 정도로 낮추면 이런 아메바 같은 모양이 또 나타나게 되고요. 지금 이제 주파수가 있죠. Wiggles per second 2로 돼 있으니까 1초에 두 번 변화가 되고요. 요거는 음악 있죠? 음악의 그 박자가 있잖아요. 뭐 4분의 4 박자, 4분의 3 박자. 음악에 맞춰서 요 wiggles per second 타이밍을 잡아주면은 음악의 리듬에 맞춰서 흔들리는 듯한 이런 느낌을 또 줄 수도 있어요. 자, smooth, 코너, 그 다음에 사이즈, 그 다음에 디테일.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해 볼 수 있고요. 뭐 이런 이제 속성들을 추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merge path부터 지그재그까지가 도형을 변화시킬 수 있는 추가 속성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사각형 가지고 봤는데 별 모양 가지고 다뤄볼까요? 새로 가볼게요. 새 composition 열어보시고요. 이름을 스타라고 하고요. 그대로 640, 360으로 볼게요. 자, 오케이. 네모 누르면은 star tool 나오죠. Star tool 선택해 보시고요. Shift 드래그로 뭐 중간쯤에서 Shift 드래그로 그려주시면 되고, 별 모양이 잘 나왔나요? 별 모양이 너무 뾰족한 분 계세요 혹시? 밑에 보면은 Polystar Path 1이라고 있고요. 요거 열어보시면 돼요. 별 모양은 아무래도 모양이 복잡하니까 옵션이 좀 많은데, 그 밑에 포인트 개수로 뾰족한 개수를 조절하게 되고요. 포인트 개수 6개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inner radius가 안쪽에 뾰족한 정도, outer는 바깥쪽에 뾰족한 정도고요. Roundness로 뭐 둥글게 안쪽과 바깥쪽을 둥글게 잡을 수도 있고요. 포인트가 8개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꽃잎같이 보이게 되죠. 느낌이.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꽃잎 같기도 하고 뭐 블록의 어떤 조각이 같기도 보이기도 하고요. Inner radius는 이렇게 낮추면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되고, 이런 모양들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이 스타죠? 이거를 polygon으로 하면 다각형이 돼요. Polygon으로 하면은 지금 포인트가 8개니까 이제 팔각형이 나오는 거고요. Inner radius, outer radius 일단은 그냥 100으로 놓으면은 이렇게 되고, Roundness, radius. 그래서 이게 polygon, 그 다음에 star, star는 별 모양. 스타가 되면은 inner roundness 속성이 추가가 되는 거고요. 이거를 이제 가운데에다 맞춰 볼게요. 중앙에 정확히 맞추려면은 아래쪽에 그 포지션, 이건 Transform Polystar 1 펼쳐 보시고요. 거기에 X랑 Y를 0으로 하시면은 정확히 중앙으로 세팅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색상을 좀 맞춰볼까요? 자, 지금 이제 단색깔인데 위에 그 fill 누르시면은 fill 글자, 네, gradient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radial gradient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오케이. 색상은 여기 지금 옆에 있는 팔레트를 클릭하시면은 색상을 잡을 수 있는데, 꽃 같은 색으로 해볼 거니까 일단은 요 오른쪽이 바깥쪽 색연필이죠. 오른쪽 색연필을 클릭해서 제가 진한 핑크 쪽으로 잡아볼 거고요. 왼쪽 색연필은 클릭해서 약간 연노랑 색 쪽으로 잡아볼게요. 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색깔을 잡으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 이거는 이제 테두리인데, 테두리는 이제 흰색으로 세팅을 해보고 5 정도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실 수 있고요. 일단 마우스를 여기 selection tool로 바꿔볼게요. 이 gradient 패턴이 조금 영역이 이상한 분도 있을 거예요. Selection tool을 선택하면은 gradient의 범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 지금 보이나요? 이거? 여기 쭉 가운데서부터 나온 그 선 같은 게 보여요. 이걸로 이렇게 넓혀주면은 gradient의 범위를 잡을 수 있어요. 사실은 요 지금 동그랗게 밖으로 나온 요게 뾰족하게 나온 조절점이 사실은 이거예요. 그 gradient fill 속성의 end point. Start point는 지금 도형의 중앙에 있는 거고요. End point가 요 좌표인데 이것도 keep motion을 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색깔이 변하는 모션도 만들 수 있어요. 자, 뭐 이게 fill, 예, gradient 색상, 색연필 뭐 클릭하시면은, 예, 색연필 클릭하면 또 색깔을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추가해 주실 수가 있고요. 이걸 통해서 색깔의 범위를 조절할 수 있고요. 뭐 아래쪽에 Polystar 1에서는 로테이션으로 회전을 또 만들 수도 있고요.
요걸 볼까요? 자, 일단 gradient fill은 닫고 stroke 1 열어보죠. Stroke 1 열어서 거기에 대쉬를 더하기 눌러주시면은 점선으로 바뀌죠. 대쉬를 15 정도로 넣어볼게요. 15. 아래쪽에. 자, 일단 15픽셀 간격이 됐고요. Offset 있죠? Offset을 이걸 이제 키 모션 주면은 이렇게 테두리가 또 회전하는 모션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다양한 도형을 활용한 여러 가지 모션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확대도 할 수 있고 축소도 할 수 있고 아래쪽에 스케일을 이용하면. 자, 일단은 뭐 기본 도형 5가지. 제가 사각형하고 스타 2가지 설명드렸는데, 예, 이 두 가지 쓸 줄 알면 밑에 나머지도 할 수 있어요. 아까 polygon은 여기서 이제 바꾸는 거니까, 예, 이 사용법은 똑같고요. 그래서 이 도형 일단은 오늘 좀 살펴봤고요.